두 분이 했던 그 단도박을 하기 위한 방법 중에 이건 조금 그래도 내가 좀 알려주고 싶다, 도움이 됐던 것 같다, 효과적이었던 것 같다 하고 소개해 줄 만한 게 있을까요?
저는 세 가지만 꼽을게요. 첫 번째, 인간관계예요. 지금 코르 선생님도 얘기했듯이 그 주변 지인들이 항상 있습니다.
인간관계.
특히 연령대가 떨어진 청소년 도박으로 갈수록 첫 단계에서는 분명히 그 지인과 환경적인 요인이에요. 인간관계를 끊어라, 도박과 관련된. 두 번째는 그 돈이에요. 금전관계, 금전관리인데 여기에 핵심은 내가 스스로 맡기는 거예요. 흉내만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흉내만. 몇 달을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어떤 소비 경향, 그 다음에 뭐 지출 경향, 그 다음에 수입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매뉴얼을 만들어 놔야 되는 거예요. 그 문제를 대비하자는 차원에서 하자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효과성이 있냐 없냐를 자꾸만 따지면 안 되는 거죠.
네.
세 번째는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 약속이에요. 시간 약속. 시간 약속이 제일 쉬운 약속인데요. 특히나 가족 간의 시간 약속을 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제일 무시할 수 있는 시간 약속이죠.
그렇죠.
쉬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 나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절차, 과정을 중요시하려면 시작과 끝을 같이 하자고 하는 건데 무조건 나는 시간을 지킨다. 그러려면 미리 계획을 세우고 그 예정 시간을 우리가 생각해서 미리 출발하는 연습을 계속 하겠죠. 시간 약속을 지키는 연습.
처음에는 이 괴로움이 없어서 좋은데 나중에 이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아우, 이렇게 재미없게 사느니 이게 뭐가 의미가 있지? 그래도 도박했던 데가 더 재밌지 않았나? 뭐 이렇게 약간 그런 생각을 합리화하면서 또 손댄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걸 아예 애초에 끊으려면은 내가 어디에 들어가야 돼요. 다른 집단, 그동안 내가 안 하고 살았던 것, 그 전에 내가 완전히 못 느꼈던 즐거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배드민턴 동호회 갔는데 거기 이제 콕 하나를 걸고 칩니다. 콕이 뭐 한 1,500원 정도 하는데 그거 하나 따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 막 또 지면 막 화내고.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저 1,500원인데 저기 뭐 잃으면, 그러니까 저는 한 통을 잃어도 한 통이 2만 원밖에 안 하는데 저거 다 잃어도 기분이 안 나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저기에 목숨을 걸지? 근데 저는 이제 정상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도박 이런 거 아니면은 자극이 없는 거죠. 그게 이기던 지던. 근데 노력을 했어요. 제가 같이 단도하던 친구랑 배드민턴을 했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야, 너는 이기면 기분 좋냐? 지면 이렇게 속상하냐? 아니래요, 걔도. 항상 우리가 나오면서 그 말 했죠. 야, 우리도 저 사람처럼 좀 이렇게 저렇게 해보자. 너무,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희한테 로봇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표정이 없다는 거예요. 이겨도 이렇게 담담하고 저도 별로 안 열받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대회 나가면 잘하겠다는 거예요. 멘탈이 강하다고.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그게 없는 거예요. 그 감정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그 노력을 했죠. 우리도 저렇게 좋아해보자 한번.
네.
저 사람들처럼 지면 좀 속상해도 하고 연기라도 좀 해보자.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동화가 되고 어울리다 보니까 그렇게 좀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처음에는 힘들지만 그렇게라도 나를 그런데 끌고 가서 바꾸려고 해야죠. 왜냐면 보면 다르거든요. 나는 일반적인 사람들이랑 좀 뭔가 다르거든요. 처음에는 그게 갭이 클 거예요. 근데 점점 내가 약간 정상인처럼 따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동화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고, 그것도 꾸준하고 시간이 필요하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아, 이런 감정이구나.
네.
나중에는 언젠가 이렇게 오거든요.
네.
그럼 이제 그때까지 되기는 힘들지만 그게 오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소확행이 이제 되는 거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런 행복들을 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무너져 있다 보니까 무덤덤해지고 삶에 이제 행복을 못 느끼다 보니까 조그만 재미나 조그만 행복들을 찾아가는 활동들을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조금 그게 하나의 활로가 된 것이 아닌가 생각도 드네요.
네. 계속 이제 목표나 도전 의식이 내가 이제 생기기 때문에 삶에 이제 활력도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되게 무딘 상태로 어떤 작은 뭘 했을 때 좀 성취감도 느끼고 할 만한 이제 작은 목표나 항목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정말 작은 거밖에 못해요. 네, 큰 거를 못하는 이유가 그 뇌가 그 도파민에 너무 절어 있어가지고 초반에 저도 뭐 약을 먹고 했지만 약 먹으면 더 다운되고 약간 사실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집에서도 도박만 하지 말아라. 세팅을 내가 다시 해놔야지 내가 이렇게 유혹이 와도 이거 뭐라고 하고 안 할 수 있게 되겠구나. 약간 거기까지 설정을 해야 되는 것 같고, 그 한 가지라고 말씀 아까 해주셨는데 이게 하고 있는 중에는 주변에서 뭔가 이렇게 문제점을 포착을 해도 나는 괜찮은 것 같고 나는 내가 멈출 수 있어 이런 마음이 항상 있거든요. 이 마음 때문에 못 끊는 거고, 번호도 바꿀 수 있으면 바꾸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그런 내가 유혹이 올 수 있는 것들을 다 차단하시고 약간 여러 개 만들어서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거창한 목표를 세우면 어차피 이거를 실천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이주용 쌤이 생각하는 작은 실천, 작은 목표, 그건 어떤 게 있었습니까? 첫 단계에서 할 수 있는.
자, 단도박에도 방어랑 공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금 코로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기존의 내 도박적 성향과 장소나 환경적인 요인들을 차단하는 것들, 금전이나 이런 걸 방어죠. 충동이나 언제 올라올지 막고 있으면서, 근데 이게 대부분이 우리가 알고 있는 단도박은 이 방어만 생각을 해요. 부모님이나 대상자도 그럼 됐겠지, 됐겠지. 그런데 안 돼 있어요. 방어는 하고 공격도 이제 해 나가기 시작해야 되는 게, 그거는 이제 성취감이나 새로운 대안 프로그램이나 이런 어떤 내 새로운 삶, 옛날의 삶으로 가지 않으려고 막아놓고 진짜 퇴로를 차단해 놓고 새로운 길을 계속 뚫어야 되는 작업까지는 안 해요. 이게 더 힘들죠, 방어보다는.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여기까지만 하면 되지. 하고 싶은 걸 안 하는 것도 어려운데 굳이 하기 싫은 걸 해야 돼? 이게 공격인데요. 제일 쉬운 방법 하나만 제가 말씀드리자면, 혼자 하시는 분들, 상담사와 같이 회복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지방에 계시거나 이 영상을 통해서 좀 팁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단도박 모임을 나가세요. 그러면 이제 그 나간 날과 동시에 이제 단도박이 시작됐다고 거기에 이제 그렇게 기록이 되거든요. 그럼 100일 잔치가 되면 공식적인 행사로 그 단도박 모임에서 100일 잔치를 그분을 주인공으로 모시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게 목표가 설정이 되는 거겠죠.
사실 이 단도박 하는 경우에도 그냥 놔두면은 이제 도박을 끊는 경우가 많지 않으니까 100일 동안 정말 잘 살았구나 라는 의미로 이렇게 의미 부여를 하고, 또 1년이 지나면 돌잔치 하듯이 또 의미 부여를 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의미 부여하는 것이 상당히 또 좋은 또 행위들 같아요. 근데 내 삶에 긍정적으로 끼친 새로운 습관들이 생겼다거나 새로운 활동들이 있다면 긍정적인 습관 같은 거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제가 이제 지난주에 마라톤 풀코스를 뛰고 왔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꾸준하게 제가 달렸기 때문에 마라톤 풀코스를 뛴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살고 더 그걸 뛰어넘는 걸 뭔가를 하나 해서 나를 내가 증명하는 거죠. 내 스스로 이제 부끄럽지 않고 사람들이 내가 도박하는지 안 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저는 도박한 사람이 마라톤 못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스스로 나 혼자서 이렇게 만들어 나가고 그거를 나는 내 자존감도 올라가고 그런 거를 이제 만들어 나가는 게 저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새로운 습관 같은 게 생겼습니까?
저 이제 습관을 많이 없앴죠. 저는 중독적 성향이 너무 많이 갖고 태어나서 술, 유흥, 담배도 뭐 두세 갑씩 폈고요.
네.
게임 너무 좀 사랑했죠. 네, 다 안 합니다. 근데 좋아는 해요. 근데 안 해요. 안 합니다. 그런 관련된 것들을 다 안 하게 되니까 그런 습관들은 전 별로 없어요. 습관이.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보다 안 좋은 습관을 없애는 것, 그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군요.
그렇죠. 그 친구들은 다 똑같이 도파민을 사랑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다 안 해야 되는 게 맞고, 그래서 억지로 끊어나가기 시작했는데 도박 끊는 거에 훨씬 쉽죠.
네. 네.
비하면 훨씬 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생긴 그 좋은 점들은 제가 장난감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아주 어렸을 때 기억만 있었던 건데 이제 그걸 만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제 상담실 가보면 뭐 레고가 제 방에도 가득 차 있고 그 만드는 과정에 빠지게 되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종교를 갖게 됐어요. 그게 제가 2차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중요한 부분이기도 했는데, 그때 이제 영적인 부분, 뭐 이타적인 부분에 대한 이해도 좀 깨닫게 되고.
말씀 중에 제가 느꼈던 거는, 아, 이게 다이어트하고도 참 닮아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 좋은 음식들 막 찾아 먹잖아요. 근데 사실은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것보다 안 좋은 음식을 안 먹는 게 훨씬 더 건강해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습관을 많이 만들려고 하는 노력보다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습관 중에 어떤 게 안 좋은 습관이 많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그걸 끊어내려는 노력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목표를 설정하는 게 이제 회복 과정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의견을 또 듣고 싶은데.
목표가 명확하게 있어야지 이 단도라는 기나긴 싸움을 제가 흔들림 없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정말 단도는 너무 어떻게 보면 외롭고 아무도 안 알아주고 또 길어요. 이게 뭐 일주일만 잘해서 한 달만 잘해서 뭐 결과가 오는 게 아니고 그거를 그 다음 달에 또 해야 되고 내년에 또 해야 되고 계속 그 어떻게 보면 유혹은 계속 어떻게든 오고 나를 흔들 수 있는 것들은 들어오는데 계속 그거는 내가 더 강해져서 막아내야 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목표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 목표를 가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내 정신도 중요하지만 아까 여러 가지 무슨 대안 활동이라든지 그런 모임이라든지 주변 사람 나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줄 사람들 이런 게 필요해요. 그래서 이 목표라는 거는 혼자보다는 그래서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아까 그런 뭐 모임에서 가서 찾으시던지 무슨 유튜브를 만약에 뭐 여러분이 뭐 블로그나 유튜브를 쓰면은 분명히 비슷한 문제를 가진 사람들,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목표만큼이나 같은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옆에 좀 두시고 이렇게 흔들릴 때 날 잡아줄 사람들, 혹은 내가 흔들릴 때 어디 기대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 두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이 초심자들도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네네네.
자, 보세요. 이제 막 시작했는데 목표가 어디 있어요? 안 하는 게 목표지.
음.
그러니까 뭔가 이 거룩하거나 대단하다는 오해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도박을 안 하는 게 목표입니다. 언제, 얼마나? 오늘 하루 1시간. 요 1시간만. 담배 끊는 거랑 다를 게 없어요. 야, 오늘 하루만 안 펴보자.
음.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고요. 일단 목표의 기본적인 거는 실행이 가능한 것이어야 해요. 그래서 짧게 아주 간단한 오늘 하루만 단도박을 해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부수적인 부분들이 따라올 겁니다. 목표 설정은요, 아까 말한 공격적인 부분이기도 한데 방어가 돼야 이제 목표를 설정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이게 이제 점점 커지면 좋은 건데, 우리가 단도박 그래프, 회복 그래프를 보면은 이게 성장이에요. 목표라는 건 성장, 단도박은 성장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야 돼요. 수직적으로 이렇게 멈춰져 질 수가 없죠. 계속 유지가 되면 떨어지니까 그걸 올려주기 위한 텐션이 밑에서 우리가 이렇게 발차기를 하듯이 그게 하나의 목표, 짧은 목표들이 이어져서 큰 목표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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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 내가 갖고 있는 환경적 특성, 그 다음에 내 기질, 여러 가지 목표로 첫 번째는 짧게 짧게 공통적인 목표는 단도박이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초심자들은 그냥 목표는 오늘 하루 단도박 안 하는 거.
음.
그리고 다음 주, 아까 말한 100일.
음.
그러면서 필요한 것들을 조금씩 느끼면 그때부터 설정을 해 나가시면 되죠. 예.
도박을 끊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상당히 절망적인 상태일 거고, 그러니까 이주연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보면 성격이 비슷할 거예요. 뭔가 빠져들고 또 포기 안 하고 그 자리에서 막 저 퍼즐 1000피스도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집중력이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도박에도 이게 적용됐으니까 좀 뭔가 잘못된 거죠. 나는 도박을 여태까지 그렇게 망가지고 잃고 바닥에 있는데도 포기 안 하고 했잖아요.
네.
이 포기 안 하는 마음을 딴 데 갖고 가면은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능동적으로 내 단도박의 첫걸음, 이 문을 열고 내 회복을 위한 능동적인 행동을 한 거잖아요. 내가 문을 열고 이제 회복이라는 그 선을 딱 넘어갔을 때가 첫걸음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본인이 첫걸음인지 걸음마를 못 걷는 상태인 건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음.
첫걸음은 상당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도박 중독자임을 시인하고 도박 앞에 무력함을 인정하고 그리고 시작한 그 날짜가 내 회복의 날짜, 첫걸음이에요.
네. 음. 네.
예, 그 기억을 잊으시면 안 되죠. 일단 첫걸음을 할 건지 말 건지를 고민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예.
능동적으로 내가 마음을 끊어야 되겠다고 먹은 것, 그것이 첫 시작이라는 것을, 예.
그게 1단계고요. 그게 회복의 반 이상을 차지해요. 실패를 하더라도 내가 했기 때문에 실패했더라도 복귀도 가능하고요.
네네네. 네.
내가 능동적으로 앞으로 내 단도박을 해나갈 수가 있어요. 예.
자, 저희 방송 이제 초심자들도 많이 보시고, 심지어는 저희 방송을 보시고, 아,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을 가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이곳에 문을 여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럼요.
네. 그런 행동은 처음 시작할 때 했으면 좋겠다, 혹은 이런 실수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내가 그 마음을 먹고 주변 사람들한테 난 도박했어 라고 마음을 먹고 일말에 남겨두는 그 희망 하나.
네.
예, 저는 로또가 있었어요. 그래, 나 이제 조절도 할 수 있어. 이 마음도 먹으면서 그래, 나는 통계적으로 내가 어떻게 분석을 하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쨌든 저는 시행착오를 겪어서 지금은 안 하지만 분명히 또 그런 시행착오를 남겨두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계속 요걸 못 놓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그런 나는 그쪽으로는 안 맞는 사람이다라고 아예 그냥 마음을 먹고 다른 쪽으로
아예 마라톤이나 아예 레고나 이쪽으로 가는 거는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도박을 안 하기 위해서 주식 쪽으로 여지를 남긴다거나 복권으로 여지를 남긴다거나 토토로 여지를 남긴다는 건 안 된다. 여지를 남기지 않는다.
아예.
네, 이주원 선생님.
제가 처음 단도박을 할 때 결심한 게 있어요. 마지막에 그 첫걸음을 내디딜 때 내가 도박 빼고는 다 한다. 뭐 심지어는 뭐 절도, 폭력 뭐 한다 할지라도 나는 도박은 안 한다. 다시 얘기하자면 도박은 절대 안 해. 차라리 내가 나쁜 짓을 더 많이 하더라도 도박은 안 할 거야. 이런 너무 어리석은 생각이지만 그렇죠.
네.
그런 어떤 결심이 필요했어요. 저한테는. 모든 게 도박 때문이구나. 지금 이 상황이. 자, 영화 제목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고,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고. 자, 회복은요, 단도박은 단도라는 단어도 잘 익숙하지 않으시잖아요. 처음에 할 때는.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과거의 나로.
음.
새로 가는 겁니다. 새로 태어나는 거라서 누구도 몰라요.
음.
한 번도 가보지 않았어요. 애 어떻게 키우는지 모르시잖아요. 일단 낳고 가보다가 실수도 하고 둘째 애를 좀 더 잘 키울 수 있겠지만 똑같아요. 실수라는 건 잘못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틀리고, 제가 아까 생각했던 도박 말고는 다른 뭐 범죄적인 행동도 할 수 있을지언정 난 도박을 안 할 거야. 이게 그때는 맞는 생각이었어요, 저한테는.
음.
지금 제가 성장해보니 틀린 생각이죠.
음.
하지만 시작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음.
그 결심.
네.
초심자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새로운 길이니까 몰라요. 모르니까 길도 묻고, 그 다음에 물을 사람이 없으면 일단 가기라도 가보고 돌아올 각오를 하고, 그러니까 제일 쉬운 곳이 뭐 센터, 단도박 모임, 심지어는 요즘에 유튜브, 뭐 단도박 이 선생, 도박 엔딩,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음.
코르쇼 다 있잖아요. 일단 두들기고 들어가 보라니까요. 그 첫발, 첫 걸음을 내디뎌 보셔라.
미리 가본 사람들이 실수하지 않기 위한 조언도 조언이지만 실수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클 필요도 없다. 시행착오 거치는 것이고 넘어지면 또 일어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넘어질 것에 대해서 너무 크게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시작도 안 하시면 안 돼요.
네.
시작을 하셔야 돼요.
실수는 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실수에 대한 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첫 발을 내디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또 긴 시간 동안 우리 두 분의 이야기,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우리 성희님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중독에서 빠져나와 회복으로 가는 건 한 번엔 쉽지 않을 수 있겠다. 첫걸음이 정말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도박에 빠져있을 때는 도박 말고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겠지만 도박을 끊겠다고 마음을 먹고 그리고 도움을 청한다면 우리 주변에는 재밌는 것들도 많고 그리고 또 도파민이 뿜뿜하는 것들도 많거든요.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돌아보시고 반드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은 있다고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해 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